4주차, 9월달 4주차 우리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문세가 1984년도에 우리 발표를 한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곡인데, 그때 한참 제가 우표를 모으고 있었는데, 전모 대통령이 굉장히 많은 우표가 84년도에 엄청나게 나왔어요. 우표 취미로 모으고 있는데 그때 생각이 또 갑자기 나네요. 자, 이 곡은 굉장히 좀 신나고 또 즐거운 곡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예, 너무 이렇게 힘들게 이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때 그걸로 일어나는 우울증이라든지 좀 이렇게 스트레스 같은 것을 우리가 총칭해서 신조어로 우리가 코로나 블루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좀 이렇게 감성적인 곡들을 좀 다뤄서 옛날에 그 시절이 그립다, 일상이 그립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다르게 좀 신나고 즐겁고 그것도 너무 기쁘시니까 사람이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즐거운 곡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제 상황이 좀 더 좋아지면은 좀 신나고 즐거운 곡으로 우리가 또 노래를 또 부를 기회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곡은 특별히 또 그 앞에 스윙 비트로 돼 있죠. 8분 음표 두 개가 이어진 거 그걸 2단 음표로 묶어가 딴딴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이 어떻게 부르냐면은 뒤에 보면은 17마디, 7페이지에 17, 18, 19마디 보면은 궁 잊혀질 땐 이건데 이걸 잊혀질 땐 딴 따단 딴 이렇게 딴따 부점 처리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잊혀질 땐 애가 잊혀질 땐 잊혀진 대로 이렇게 하는 거죠. 위에도 그대 사랑하는 날 하는 날 하는 날 이렇게 스윙 비트로 노래를 부르셔야 됩니다. 그렇게 반주도 그렇게 스윙 비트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 곡을 먼저 한번 우리가 불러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한번 줘볼까요? 갑니다. 1, 2, 3, 4.
그대 사랑받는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 대로 One, two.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진 대로
잊혀진 대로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막걸리 한 잔. 예, 그렇습니다.
들으면 굉장히 흥겨운데요. 앞에 부분이 또 반복되는 부분이 있죠. 뒤에 반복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곡들이 앞에와 뒤에가 이렇게 반복될 때 자칫하면은 똑같은 멜로디, 똑같은 패턴의 음악이 될 때는 지겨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겨운 부분을 빠르기로 이렇게 변화를 준다든가 아니면은 이 그 악기 패턴을 다르게 해서 또 변화를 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특히 이 곡은 또 소프라노 선율이 고음, 굉장히 고음이에요. 뒤쪽에 고음인데 굉장히 아닌 척 하면서 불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테크닉이 필요하겠죠. 호흡도 잘 실어줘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자, 우리 가사를 한번 보시면요. 특히 앞에 부분에 두루루루 부분이죠. 그래서 이때는 너무 음악적으로 두루루루 두루루루 앞에 그 이음 붙임줄 부분이 있죠. 붙임줄 부분을 할 때는 뭔가 이렇게 여러분이 고무줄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가 두루루루 한번 고무줄을 한번 양쪽에 당긴다는 그런 느낌. 그런 탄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노래 불러주면 굉장히 좋아요. 너무 이렇게 그냥 노래한다 하는 것보다 그냥 흥겹게 그냥 두루루루 가볍게 하는 느낌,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가사를 한번 보시면은 그대 사랑하는 난, 그대를 사랑하는 나는 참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땐 잊혀질 때도 진대도, 그리고 그대 사랑받는 난 참 행복한 사람. 떠날 땐 떠나간대도, 이렇게 되어 있죠. 예전에 우리 시골에 보면은 제가 고향에 있을 때 이제 저도 이제 부모님이 굉장히 늦게 저를 막내로 낳았는데 마을에서 아 이거 뭐 당근 갈아서 신랑에게 주면은 참 몸에 좋다 하더라 하고 또 뭐를 하면 좋다 하더라 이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몸에 좋은 음식들을 이렇게 요리를 해가지고 신랑 되는 분에게 많이 이렇게 동네에서 어느 집에서 그렇게 먹으면은 다 같이 그렇게 해가지고 신랑을 이렇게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래 나중에 이래 가보면은 그 맛있는 음식을 받아 먹은 신랑들은 다 돌아가시고 없어요. 다 할머니밖에 안 남아있어요. 그걸 보면서 내가 야, 참 사랑은 받는 것도 참 행복하지만은 주는 것도 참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가 받는 거는 뭐 한없이 그렇지만 사랑을 뭔가 그 사람을 위해서 뭐 이렇게 준비하고 하는 그 설렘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도 이렇게 보면은 배우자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준비하는 그 설렘, 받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한번 밥은 끝나지만은 그 준비하는 과정이 있는 그 주는 사람이 오히려 더 설렘이 있고 더 기쁘고 즐거운 그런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노래를 부를 때 물론 우리가 노래를 하면서도 즐겁고 기쁘게 불러야 되겠지만은 또 이렇게 받는 사람들이 정말로 편하게 이렇게 또 기쁘게 받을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노래는 준비하면서도 우리가 굉장히 스스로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곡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처음에 이 곡은 앞에 그게 없어요.
전주가 없이 바로 시작하는 건데 이걸 그냥 첫음을 짚고 쳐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제가 이 음을 딱 가지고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나중에 보면은 전주를 하나 만들어서 한 네 마디 정도 나 한 두 마디 정도나 만들어서 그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첫음을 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프라노 메조 파트만 우리 쭉 한번 가볼게요. 뒤에 반복하는 부분 빼고 앞부분 쪽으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남성 파트하고 다 함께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말을 좀 천천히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갈 텐데 제가 이렇게 빨리 하기 때문에 한 30분짜리가 20분 되고 있어요. 좀 천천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음 주세요. 자, 갑니다. 1, 2, 3, 4. 예, 요 부분 두루루루 재즈예요. 두루루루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그런 느낌 있죠, 여러분. 두루루루루 이런 느낌. 거기는 음이 좀 포르타멘토 좀 있어요. 두루루루루 이보다 두루루루루 이렇게 없는 음도 좀 이렇게 집어넣어서 만들어도 됩니다. 굉장히 좀 이렇게 그 흥겨운 느낌으로 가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첫음 1, 2, 3, 4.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잊혀 행복한 사랑 떠나갈 땐 떠나간 대로. 1, 2
어두운 창가에 앉아
슬라이딩
창밖을 보다가
쭉
그대를 생각해보면
던지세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 대로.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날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예, 좋습니다. 어제 제가 텔레비전을 우연히 보다가 그 탤런트 금보라 씨하고 신희 씨가 뭐 아이콘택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서로 카운셀링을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 볼 때 이제 신희라는 그 젊은 탤런트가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요즘에 좀 힘들고 어렵고 하니까 금보라 씨가 이렇게 물어요. 신희야, 너는 전성기가 언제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으니까 네가 가장 텔레비전에 많이 출연하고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던 그 시절이 전성기라고 생각하니? 라고 하니까 그 신이라는 탤런트가 보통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때 금보라 씨가 하는 말이 네가 지금 숨을 쉬고 살아있는 그 순간이 가장 전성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면은 젊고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던 그 시간이 내 인생의 전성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예전에는 뭐 어떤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뭐 한 60, 50 정도 되면은 이렇게 굉장히 노인에 속하고 요즘에는 100세 시대 인생도 있는데 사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정말 내가 살아있는 이 순간이 항상 전성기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힘이 될 것 같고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또 굉장히 감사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얼핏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그 페르시아하고 인도 굉장히 광활하게 많은 땅들을 정복했던 그 알렉산더 대왕이 마지막에 자기가 죽을 때 유언을 남겼는데 내가 죽을 때 그 무덤 밖으로 손을 하나, 손가락을 하나, 손을 하나 그 밖으로 빼내고 그렇게 묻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세상에 많은 것을 가졌지만 마지막에 죽을 때는 빈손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고 싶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욕심도 많고 가지고 싶고 하지만은 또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요즘 이렇게 겪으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것도 아마 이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런 또 수업을 하면서 했던 이런 곡들을 한번 흥얼거리면서 한번 불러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청송문화원 합창단이 생긴 것이 우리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도 있지만은 여러분 스스로가 또 우리가 또 수혜자기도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스스로 힐링이 되면은 여러분이 즐거우면 직장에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하면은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한 30명, 40명이 나가서 2명에게 에너지만 준다면 하면은 80명, 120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너지를 얻어서 생활 속에서 다시금 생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음악을 하시면서 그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 파트 이렇게 한번 했고 남성 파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서로 어떤 위에 파트, 밑에 파트 서로 주고받죠. 처음에는 여성 파트가 뚜루루루 하고 그 다음에 남성이 하고, 그다음에 5마디에서는 남성이 먼저 하고 그다음에 여성이 먼저 하고, 어떻게 보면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서로 주고받는 대화라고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시면 되고, 중간에 지금 악상 다이나믹이 메조 포르테로 시작하는데 그냥 쭉 가던 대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 처음에 한 파트씩 하다가 나중에 사성부가 갈라지면 저절로 덩어리가 또 커집니다. 그러면 저절로 커지기 때문에 굳이 내가 더 크레센도를 했다가 다시 데크레센도를 줄여야겠다 이런 고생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대로 가는 패턴으로 가시면은 또 사성부 될 때는 더 커지게 보이고 또 이렇게 같은 파트로 갈라질 때는 더 작게 보이고 하기 때문에 그냥 흐른 대로 흘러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남성 파트 한번 가볼까요? 여성 파트 한번 쳐볼까요? 1, 2, 3, 4.
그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 대로 받고
그대 사랑받는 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1, 2
어두운 창가에 앉아
1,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1, 2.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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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요. 미끄러진 부분에서 그냥 이렇게 레가토보다는 저는 그냥 조금 이렇게 어택을 주면 우, 우 분다는 느낌으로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마르카토식인데 이거는 여성분들 좀 힘들어요. 남성분들은 이게 그 가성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우, 우, 우 이런 느낌을 하면 더 선명하게 드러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더 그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우 부분 마지막에 그 6, 70마디 부분은 레가토 그대로 하시고 앞에 그 부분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음절 보세요. 1, 2, 3, 4. 레가토 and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1, 2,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1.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요 뒤쪽 부분에는 루바토 많이 안 하고 그냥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그대로 하면서 고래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뭐 루바토를 많이 안 해도 진짜 막걸리 한 잔하고 비슷하네요, 음정이. 예, 좋습니다. 자, 우리가 노래하실 때 보면은 대부분 보면은 슬픈 곡이나 기쁜 곡이나 표정이 똑같은 경우가 가장 많아요. 슬픈 곡도 슬프고 기쁜 곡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많이 웃는 게 좀 안 돼서 그런지 웃으면서 노래하는 게 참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하실 때는 이 부분 관찰레라고 하는데 이 광대뼈 부분을 이렇게 좀 들어주는 up되는 상태에서 노래하는 게 참 좋거든요. 이렇게 노래하시다가 슬프면 그냥 여기서 슬프면 돼요. 이건 항상 이렇게 들리는 느낌. 그대 사랑하는 나 하면 소리도 위에 공명강도 많이 열어주기 때문에 소리도 깨끗하고, 이게 처지면은 또 슬픈 거, 이래가 웃어도 되고 이러면 슬프면 이런 슬프면 돼요. 항상 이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 합창단에 우리 제가 하는데 할 때는 아이들이 이 노래를 하면 반주자가 계속 노래 반주를 해요. 하는 동안 계속 아이들이 이렇게 웃고 있어요. 처음에 아이들 하다 나중에 경련이 막 일어나요. 이게 막 일어나고, 예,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아이들은 참 웃는 게 잘 되는데 어른들은 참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산다는 게 하면서도 정말로 이 표정이, 예, 이렇게 항상 이 노래는 처음부터 시종일관 밝게 웃는 모습으로 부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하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음악 주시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1, 2, 3, 4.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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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네, 좋습니다. 예. 이 곡 많이 들어주시고 갑자기 TBC 합창제 이 곡을 하고 싶은 마음도 막 생깁니다. 예, 생기는데 완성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곡도 연습을 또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시고 하면은 나중에 보고 완성도가 좋은 걸로 저희들이 또 함께 합창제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들이 9월 마지막까지 비대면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 번 더 우리가 진도를 나가야 되겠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앞에 했던 것들을 이렇게 좀 더 한번 리피트해서 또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곡을 나가는 것보다는 지금 그게 더 시급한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점검을 다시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시간 되세요.